오늘은 택배로 냉면이랑 물냉면이랑 비빔냉면 세트를 시켰어요. 택배가 너무 잘 돼 있는 대한민국은 이렇게 클릭만 하면 냉면이고 뭐고 다 배달이 됩니다. 배송이 돼요. 이거는 물냉면 소스, 비빔장이랑 아까 거는, 그리고 이렇게 면도 이렇게 왔어요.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냉면 이렇게 택배 온 거 뜯었는데 이 상태로 끓는 물에 넣으면 다 엉겨 붙는데요. 그래서 일일이 장갑을 끼고 손으로 다 뜯어야 됩니다. 물이 끓으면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아까 다 뜯어줬거든요. 이제 냉면에 넣고 끓여줍니다. 뭐야? 산신령 나올 것 같은데? 어우. 양푼이에다가 이렇게 사골 육수 팩 왔거든요. 육수를 이제 부어준 다음에 얼음을 같이 넣어줄게요. 어제 시켰는데 아직도 살얼음이 껴있어요. 그리고 한 봉지는 적으니까 한 봉지 더 넣어줍니다. 아, 오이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. 아, 오이 있지 않나? 자, 그 다음에 살얼음으로는 부족하니까 각얼음도 추가로 넣어서 육수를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. 냉면은 거품 나면 금방 익는데요. 이렇게 찬물에 씻어줍니다. 찬물에. 그래서 빨래 삶듯이 이렇게 비벼줘야 돼요.
그럼 이제 잘 삶아진 냉면을 물기를 쫙 뺀 거를 육수 아까 만들어 놓은 거에 넣고, 아, 오이가 있었는데 묻혔대요. 그래서 없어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하면 완성. 너무 양이 많기 때문에 가위로 좀 잘라줍니다. 그리고 육수를 얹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건지면 완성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오이를 더 넣어야겠어. 아무튼 완성.